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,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진짜 레이더를 항상 잘 켜고 있어야 돼. 아주 특이한 집 한 채를 발견을 했어요. 이렇게 봐서는 딱 느낌이 안 오죠. 이런 집이야 뭐 도시에 많으니까 구경할 건 없고, 이쪽 쭉 들어가면 특이한 집이 있어요. 우리 강아지님한테 한번 인사 한번 드리시죠. 안녕하세요. 아주 순한 강아지 같은데 순한 척 하다가 또 확 하고 물어버리면은 안 되겠죠? 오늘 이제 옛날 집 찾으러 갑니다. 아이고, 날씨가 오늘 추워요. 날씨는 아주 청아하고 날씨는 좋아요. 아주 맑고 깨끗하고. 하지만 날씨는 기온이 너무 내려갔어. 근데 영하 막 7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요 집, 진짜 오래된 집인데 한번 더 가까이 가서도 봐야죠. 또 어떻게 이런 집이 이렇게 남아있지? 평수는 되게 작아요. 한 건축 면적 한 10평? 근데 옛날에는 진짜 표현하자면 이 집은 옛날에 여유가 없는 집이었던 게 맞아요. 되게 작고 집이 안채 바깥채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그냥 한 채로 이루어진 작은 집이야. 간혹 가다 보면 이렇게 집들 아주 좀 뭐랄까요, 좀 작은 집, 여유가 없는 집 주변에 보면은 나무들이 이렇게 특이한 나무들이 보면 항상 있더라고. 저 봐요. 와, 나무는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나무는 아닌데 예사스럽지는 않은 나무야. 어쨌든 요 집 한번 자세히 가까이 가서 한번 볼게요. 야, 진짜 이거는 100년도 넘은, 한 150년도 넘은 집이다 진짜. 와, 이거 봐. 옆에는 모판이 그대로 쌓여 있고. 와, 무슨 이 집 근처에 이렇게 나무들이 많아. 나무를 좋아하긴 하는데 저 나무를 좋아하죠. 오, 진짜 나무 많네. 느티나무에 느티나무. 나무가 한 채 두 개, 하나, 둘, 한 네 개는 있나 봐. 햇빛 방향이니까 이제 이쪽 근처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 풍경이 어떤지 마당 풍경 이런 거 보죠. 밭을 질러 가야 될 것 같아. 밭을 질러 갑시다. 와, 진짜 그 옛날 풍경이 그대로 남아있네. 어우, 대단하다. 이 나무랑 봐보세요, 나무랑. 와, 나무하고 보니까 수목 한 점이 나오네. 와, 진짜 그럴듯하지 않아요. 나 지금까지 시골집 많이 봤지만은 이런 또 느티나무와 150년 된 집의 조화. 리얼하다, 진짜 리얼해. 이런 거 찾는 재미요, 진짜. 이런 거 찾을 때가 이 세월을 구경하는 거니까, 세월을 구경하는 거나 우리가 살지 못했던 시절 구경해 보는 거라 참. 야, 진짜 대단하다. 오, 이 창고가 아니에요. 옛날에 이 집에 말 그대로 농사 짓는 분이 살았던 곳이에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면적은, 건축 면적은 뭐 10평 될 것 같아요. 10평. 여기가 옛날에 없을 때는 뭐 10평도 살죠. 도시에서도 뭐 10평짜리 살기도 하고 그렇잖아요. 아, 집은 폐가가 된 거예요. 옛날엔 초가집이었을 텐데. 야, 참. 어떻게 이렇게 작을까? 여기 아까 보셨겠지만은 대문이죠. 대문 이렇게 쭉 들어와 가지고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마당인데, 마당에서 이쪽에 그냥 한 부엌이 하나 있었을 거고, 방이 하나 있었을 거고, 방이 한 총 다 해서 한 두어 개 있었을 것 같아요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에 이쪽에만 부엌이지 않았을까 옛날에 생각이 들어요. 뭐 이거 침대도 있어? 침대 용수철이네. 시골집이 어디 있을 건 다 있네. 아이고 봐, 옛날 지푸라기. 참, 봐요, 저 처마 봐요, 처마. 야, 참 대단하다. 예, 이렇게 보는 게 좀 세월의 멋이 있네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